오늘 이렇게 패널로 참석하셨는데요. 예, 중독예방시민연대 대표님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예.
중독예방시민연대는 어떤 단체인가요?
아, 예. 우리 사회에 만연된 중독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 시민들이 자발적으로 모여서 논의하고 또 운동을 펼치는 그런 단체입니다. 초기에는 도박 문제 때문에 이제 결성이 되었다가 도박 외에 알코올, 뭐 마약, 인터넷 중독, 성중독, 각종 중독 문제가 우리 사회에 너무 심각해서 저희가 영역을 확대해서 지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오늘 중심이 됐던 내용은 제3차 이제 종합계획인데요. 도박 중독과 이제 불법 도박이 이제 큰 사회적 문제로 부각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사실 현실적인 대응은 좀 미비하고요, 마련되지 못하고 있는데요.
예.
이제 현장에서 활동하시면서 직접 이제 느끼는 도박 중독의 폐해는 어느 정도입니까?
사실 다른 중독에 비해서 이 도박 중독은 그 폐해가 더 큽니다. 왜냐하면 다른 중독들은 보통 이제 본인 개인의 문제로 끝나는 케이스가 많은데, 이 도박 중독 같은 경우에는 그 가족들과 지인들을 이제 괴롭히고 또 금전적인 그 이득을 위해서 거짓말을 해서 돈을 빌리거나 해서 본인뿐만 아니라 가족과 지인들에게 경제적으로 큰 피해를 안겨줍니다. 더 나아가서 그런 경제적 피해뿐만 아니라 이 도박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서 횡령을 한다든지 아니면 절도를 한다든지 강도를 한다든지 결국 뭐 살인까지 하는 그러한 흉악범죄로도 연결되기 때문에 이 사실 도박 중독 문제는 우리 사회가 좀 심각하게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 참 심각한 문제라고 여겨지는데요. 네. 최근 몇 년간의 노력으로 이제 도박 중독에 대한 그 교육이라든지 시스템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전에 비해서는 좀 개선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하지만 이제 여전히 그 수요에 비해서는 이제 공급이 턱없이 부족하고 또 지원도 부족하고 있는 것 같은데 어떤 개선책이 필요하고 어떤 지원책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예. 어느 중독이든지 예방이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예방이 철저히 이루어지면 그 부작용이 최소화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 도박 중독에서도 예방과 그 도박 중독의 위험성을 알리는 교육 사업이 굉장히 필요합니다. 그동안 사감위가 10년 동안 여러 가지 일들을 많이 해서 과거에 비해서는 굉장히 발전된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만 아직도 우리 시민운동 현장과 또 우리 교육 현장에서는 이 도박 중독의 위험성을 제대로 이렇게 가르치지 못하는 그런 부족한 점이 있습니다. 특히 이 학교 현장에서 특히 초중고 등 학생들 어린 시절부터 이 도박 중독의 위험성을 충분히 인지하고 또 그것을 알게 된다면 이후에 도박 중독에 빠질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줄어듭니다. 근데 반면 지금 우리나라 그 교육 안에서 입시 위주의 이 교육이 이루어지다 보니까 인성과 관련된 이런 중독과 관련된 교육이 지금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 결과 청소년 시기에 이런 도박 중독에 대해서 전혀 노출되어 있지 않다가 성인이 되고 나서 갑작스럽게 이 도박에 노출될 때에 급속도로 중독에 빠지는 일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따라서 초중고 교육 과정 안에, 특히 교과서 안에 저희는 이 도박을 포함한 모든 중독 문제들을 좀 깊이 있게 다루고 그것을 통해서 어린 시절부터 중독의 위험성을 스스로 깨닫고 조심하는 그런 문화가 좀 형성된다고 생각됩니다. 쉬운 예로 우리가 금연 광고, 공익 광고를 참 많이 접하면서 금연에 대한 그 흡연에 대한 국민인식이 굉장히 많이 바뀌었습니다.
네네. 음, 네네.
따라서 이 도박 중독 문제도 우리가 공익 광고를 통해서 지속적으로 국민들에게 알리고 특히 청소년들에게 이 도박의 심각성을 알린다면 도박 중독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음, 음,
다만 사감위나 또 산하 도박문제관리센터가 예산 운영에 있어서 조금 좀 균형성을 좀 놓치고 있지 않는가라는 그런 생각을 갖습니다.
음, 음, 음,
또한 지금 분담금제가 실시되고 있지만 아직 그 분담금의 목표치에 좀 모자라는 상황이 있고 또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분담금뿐만 아니라 정부도 예산을 적극 편성해서 이 부분은 대대적인 대국민 캠페인이 필요한 부분이라고 생각됩니다.
네, 네. 음. 네, 이제 이거와 연결된 질문이길 수도 있겠는데요. 합법을 통한 도박 중독보다는 이제 불법을 통한 사례가 더 많다는 분석도 일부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음,
근데 그리고 실제로 합법 사행산업보다는 불법 도박이 사회적 문제를 일으키는 가능성이 훨씬 더 많고요. 이제 그럼에도 이제 정치권은 합법 사행 산업 규제만을 계속 외치고 있고 좀 이거를 좀 뒤로 미루는 듯한 인상을 주고 있습니다. 뭐 본질적으로는 파헤쳐서 이거를 이렇게 뭐 살과 뼈를 도려내듯이 어떻게 옳은 건 옳고 틀리면 틀리다 이렇게 좀 했으면 좋겠는데 그걸 약간 꺼려하는 정치권의 반응도 있는 것 같은데 그 어떤 점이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국민적 인식이나 뭐 정치권의 시선 등이나 이런 측면에서 봤을 때.
예. 음. 과거 사행산업 환경과 지금의 환경이 굉장히 많이 바뀌었습니다. 사감위가 출범한 초기에는 사실 불법을 우리가 크게 염려할 수준이 아니었습니다.
음,
그런데 스마트폰이 등장하면서 온라인으로 불법 도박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여건이 조성된 후로는 급속도로 불법 도박이 지금 늘어나고 있고요. 합법 도박의 세네 배에 이르는 그러한 이제 통계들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따라서 불법 사행산업을 근절하기 위해서는 합법 사행산업의 경쟁력을 높여서 불법으로 갔던 분들이 합법으로 올 수 있도록 유도하는 장치들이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다만 합법 사행산업 안에서도 자칫 도박 중독에 빠질 수 있는 위험이 높기 때문에 우리 합법 사행산업체들이 이용자 보호를 위한 그런 조치들, 안전장치들을 좀 잘 마련하고 그래서 이용자들로 하여금 도박 중독에 빠지지 않도록 하는 그런 일들을 하면서 병행한다면은 충분히 불법 도박을 막아내는데 기여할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또한 불법 도박을 할 경우에는 강력한 처벌과 또한 사회적 공분을 일으켜서 우리 국민들 가운데 불법 도박을 스스로 하지 않도록 하는 사회적 조건을 만들어야 됩니다. 사실 이 스포츠 토토류 그런 베팅들을 그 축구 경기나 또 자기가 좋아하는 스포츠 경기와 연관해서 하다 보니까 우리 청소년들이나 일반인들이 그를 불법이라고 생각하지 못하고 하는 케이스가 많습니다. 이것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사감위가 이 불법 도박에 대한 근절에 대한 캠페인을 대대적으로 펼쳐야 되고, 또한 불법을 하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일벌백계 차원에서 엄정한 처벌을 통해서 불법에 가지 않도록 하는 그러한 조치들이 필요합니다.
이제 말씀하신 내용 중에 불법 도박에 있는 이들을 통제 가능한, 그래도 통제가 이제 우리가 가능할 수 있는 안정장치를 마련할 수 있는 합법 사행산업으로 돌아오게 해야 한다고 이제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요. 이제 구체적으로 변화가 필요할 거라는 얘기, 이제 변화가 필요한데요. 이제 그 중에 대안책으로 구체적으로 제시되는 것들이 아까 이제 대화 내용에서 나왔지만 구체화돼서 뭐 이게 논의되진 않았지만 온라인 발매 재개라든지 뭐 그런 것들, 뭐 먼저 장외 발매소를 감축하더라도 온라인 발매를 해서 그 피해를 좀 줄이고 불법에 가 있는 사람을 합법으로 좀 이끌어오고 아까 이제 게임도 좀 재밌게 해서 합법을 더 즐길 수 있도록 건전하게 이런 말씀하셨는데 그런 대안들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예, 온라인을 합법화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기존 사행산업들은 특별한 장소에 가야 그 게임을 즐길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요즘 스마트폰이 발달되다 보니까 굳이 그러한 곳에 가지 않더라도 자기가 있는 어느 곳에든지 편한 시간대에 마음대로 이 도박을 할 수 있는 여건이 형성되었습니다. 이러한 불법 도박의 그 경쟁력을 사실 오프라인의 사행산업이, 합법 사행산업이 따라갈 수 없는 것이죠. 따라서 합법 사행산업도 온라인화를 통해서 이용자들로 하여금 편의성을 좀 제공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야 불법으로 갔던 사람들이 합법으로 유인할 수 있는 구조가 되는 것이고요. 또한 여러 가지 그 불법과 비교할 때 뭐 게임의 종류나 종목수나 뭐 베팅 금액이나 이런 것들의 제한이 많다 보니까 환급률도 높고 더 재미난 그런 게임과 종목을 가지고 있는 불법으로 사람들이 많이 갑니다. 그래서 이 불법에 뒤처지지 않는 그러한 내용 전환과 또 일부 베팅 금액의 상승도 필요하다고 생각되고, 또한 이걸 온라인에 담아내야 온라인 불법 도박을 막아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 입장에서는 온라인 합법화가 이제는 시대적인 과제이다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이런 부정적인 시선, 근데 온라인 발매에 대해서 또 부정적인 시선도 갖고 있는 분들이 꽤 계시고 일반적인 국민이나 국회의원들도 움직이지 않아요. 사실 그들이 같이 법안도 마련을 하고 이런 여론을 좀 모아줘야 이런 것도 가능할 것 같은데요. 사실 지금은 현 상황은 사감위가 아무리 노력한다 해도 막혀 있는 상황인 것 같은데 여기에 대해서 타개 방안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지금 온라인 도박에 대해서 부정적인 의견을 가지고 계신 분들의 그런 걱정과 염려를 충분히 이해하고 동감을 합니다. 그렇지만 불법 도박을 이대로 방치하는 것은 더 많은 중독자들을 양성하는 일이기 때문에 불법 도박을 잡기 위해서는 온라인 도박은 불가피한 일입니다. 만약에 합법 사행산업을 과도하게 규제하고 온라인을 허용하지 않는다면 결국은 그 온라인을 허용하지 않는 그 규제와 정책들이 불법 사행업자들, 불법 도박업자들의 배를 불리게 하는, 그들의 수익을 극대화시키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따라서 이것은 굉장히 모두의 정책적인 판단이 필요하고요. 온라인 합법화를 하지 않을 경우에 일어나는 불법의 그런 부작용들, 그 막을 수 있는 대안이 없는 상태에서 온라인 합법화를 무조건 반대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됩니다.
네. 좀 말씀해 주셨는데 끝으로 이제 저희가 빠진 부분이 있다면 또 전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예, 안전장치가 마련되어 있는 사행산업이라면 산업적 발전을 반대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곳에 가서 게임을 즐기고 베팅을 하는데 중독에 빠지지 않습니다. 안전장치가 있어서. 그렇다면은 모든 국민들이 안심하고 이용할 수 있는 건전한 놀이문화, 레저문화가 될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그렇지만 아직까지 현재 우리나라의 합법 사행산업들 안에 이용자 보호를 위한 장치들이 충분히 마련되어 있지 않고 있어서 일반 국민들이 이런 합법 사행산업 이용하는 것조차도 굉장히 두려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사행업계가 스스로 이런 이용자 보호를 안전장치를 마련해서 국민들로 하여금 안심하고 게임을 하고 또 레저를 즐길 수 있도록 하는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그런 노력들이 국민들에게 인식되어질 때 더 많은 국민들이 이제 우리 여러 사행산업에 참여하고 또 가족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그런 유익한 공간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모두가 좀 전환적인 그런 의식을 가지고 상생하는 그런 방향으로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산업적으로는 발전하되 도박 중독은 줄이는 그런 구조를 우리가 만들어낸다면 가장 합리적이고 이상적인 방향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아, 이제.